시끄럽게 두드려야 조용히 살 수 있다는 한 동네.
왜 이렇게 두드리는 겁니까?
맨날 두들겨요. 맨날 아침마다. 속상해도 어디다가 하소연할 데가 없어요. 이런 적 본 적 없어요. 처음이라니까요.
주민들이 쫓고 있는 건
새?
평화가 아닌 갈등을 몰고 온다는 비둘기입니다.
까맣게 앉아있어. 전신주하고. 비둘기가 이제 뭐 또 비둘기가 주인 됐지 뭐.
비둘기 떼가 몰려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언제나 걔가 나타나서 뿌리기 시작하더라고. 그 여자 나와서 잠깐 쎄 뿌리고 가. 맞으면 온 세상 다 돌아다니는데?
어?
그 비둘기에 대해서 말만 해도 연세가 많으셔도 막 욕하고 그래.
비둘기 먹이를 뿌리고 바람처럼 사라진다는 의문의 여인.
가다가 길똥 맞으면 딱 끄면 되는 거지 뭐. 씨발. 어? 근데 와갖고 또라이가 이러면 내가 이 꺼져! 내가 그래.
어머니, 근데 저 비둘기 먹이 주지 말라는데 왜 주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잠깐만 이거 문 닫아 창문.
아니 잠시만. 어머니 같이 얘기 좀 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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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수백 마리의 비둘기를 모여들게 한 일명 비둘기엄마. 이곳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비둘기와 전쟁을 치르고 있다며 실화탐사대에 도움을 요청한 사람들. 공원 앞 전깃줄이 비둘기에게 점령을 당해 골머리를 앓는다는 제보였습니다.
아이고.
똥 떨어지면 안 돼? 야야 저 뭐야 그거 줬나 보다.
마치 피리 부는 사나이처럼 비둘기를 몰고 다니는 사람이 있다는 것.
아 뭐 자꾸 주네 저 사람이. 뭐 나올로 집이야 뭐야. 진짜 왜 저래?
제보 영상 속엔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는 한 여성이 등장합니다.
아.
그녀가 나타난다는 곳은 수많은 인파가 몰리는 도심 한복판이었습니다. 공원의 전깃줄엔 비둘기 군단이 빼곡히 앉아 있습니다.
와.
어이구, 야, 저런 건 처음 보는데요, 거의.
대체 저게 몇 마리입니까, 전기줄에?
언뜻 보기에도 보통의 비둘기보다 비대한 몸집.
어마어마한데요?
제작진이 다가가자 수십 마리의 비둘기들이 달아납니다. 공원 옆 폐건물은 이미 비둘기들의 성이 돼버렸습니다.
너무 많은데요?
어휴.
비둘기들이 떠나간 자리엔 곡식들이 뿌려져 있습니다.
오.
공원엔 구청에서 파견된 비둘기 담당 직원까지 있는데요.
기관제 저 구청에서 나와가지고.
호출 왜서요?
이 비둘기 쫓느라고.
비둘기 쫓느라고?
그 어떤 할머니가 와서 쌀을 준대요. 치우니라고.
바닥에 곡식들을 치우며 매주 물청소까지 해야 하는 상황.
네.
아유, 고생이 많으시네요.
아.
주는 거 이거 잘 보라고 그러고 이거 청소하고. 그 차 타고 와서 사료 주는 사람은 그거 못 말려요.
왜요?
막 욕하고 막 그러는.
왜 욕해요?
왜 밥 주는데 왜 네가 와서 왜 잔소리 많이 하고 막 이래요. 골치 아파.
이때 둔하게 앉아있던 비둘기들이 날개짓을 하기 시작합니다. 무엇이라도 본 걸까요?
같이 가고 다녀.
지금 줘요?
지금 가봐야 돼.
4시가 되면 어김없이 나타난다는 비둘기 엄마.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던 제보 영상 속 그 사람입니다.
아.
보리쌀 한 포대를 번쩍 들고 공원으로 걸어오더니 바닥에 냅다 뿌리기 시작합니다.
아니, 저걸.
우와.
이렇게 먹잖아? 먹으면 날아가지 마! 날아가지 마! 딱 날아가. 얘네 이렇게 봐봐. 여기 딱 날아간대.
하지만 그곳엔 비둘기 먹이 주기를 금지한다는 안내문이 붙여져 있습니다.
아니, 왜 저러시는 걸까요?
아.
한 마리 생명이야. 나는 연예인으로 유명한 거야. 생명은 소중한 거야.
생명 존중을 이야기하더니 황급히 차에 올라타는 조씨.
어머니, 근데 저 비둘기 먹이 주지 말라는데 왜 주는 거예요?
잠깐만, 이거 문 좀 닫아, 창문 좀. 아니, 잠시만.
같이 얘기 좀 해요. 얘기 좀 해요, 얘기 좀!
그녀는 할 일이 많다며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습니다. 무려 4년간 반복된 일상입니다. 조씨가 먹이를 뿌리고 가자 비둘기들이 내려옵니다. 기다렸다는 듯이 연신 부리를 쪼아대며 먹이를 먹기 시작합니다.
아휴.
이야.
배를 다 채우고 난 뒤에는 떠나지 않고 대담하게 다시 전깃줄 위로 올라갑니다.
이 비둘기들이 영악해가지고 꼭 이 시간대 되면 여기 와서 죽치고 있으면 저기 도로가에다 똥 싸고 하는데 그런 걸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정 불편해서 가다 똥 맞아요.
네.
이렇게 건너가다가.
아, 똥 맞는다.
그러면 이거 비둘기 똥이 얼마나 많이 사는데 무죽도 되고 다.
와.
그렇게 많이라도 한다니까요. 아니, 열받을 수밖에 없지. 가다가 머리에 똥이 몇 번 떨어졌는데.
아.
사람들을 불안에 떨게 한다는 일명 공포의 신호대기고요. 전깃줄 밑으론 차도와 횡단보도가 위치해 있어 그 누구도 배설물 테러를 피해갈 수 없습니다.
아이고.
비둘기 배설물은 강한 산성을 띠고 있어 도로와 건물을 부식시킵니다. 게다가 공중에서 떨어지는 배설물 때문에 아찔한 상황까지 빚어집니다.
이야.
나 엊그저께 오토바이 타고 가는데 내 머리에다가 똥 싸고 옷에다가 아니 아우 내가 막 이게 아우 진짜 미치겠다 막 이러고 있다니까. 그래서 항상 머리를 하늘을 쳐다보고 내 출근할 때도 집 비둘기가 있나 없나. 아침에 오면은 똥이 잔뜩 생겨. 서울시내 분위기 이게 다 온 것 같아.
아유.
혹시 몇 번 정도 <laughs> 맞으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저요?
네네.
저 한 20번 맞았을걸요? 횡단보도랑, 예, 아니면은 그 차, 아니면 저희가 집이 앞이니까 차를 끌던지 걸어가던지 거기 사거리를 지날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신호 걸리면 100% 맞는다고 보시면 돼요.
야.
언제부터인지 이 공원에 나타나 비둘기 먹이를 주기 시작했다는 조 씨. 우리는 비둘기 엄마를 좀 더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지금 나타난 건가요?
예.
20km 갔다가
네.
얘네들 막 모였지?
한 포대를 갖고 와요, 그냥.
아, 왜 저러시는 걸까요?
한여름, 청소를 해도 도무지 가시질 않는 역한 냄새. 주민들과의 마찰이 끊이지 않습니다.
아저씨 나 왜 찍어요? 찍지 마! 나 지금 집에 맨날 보는 사람이야. 아, 찍지 마. 나도 물어보고 싶었어. 왜 이렇게 하냐. 불쌍하니까 내가 왜 이렇게 하겠어? 뭐 얘, 나는 구청장도 우리 집 안 썼다고. 구청장도 동물장인데 내가 애니멀 새끼들 다 분양시키고 나는 막 아프고 막 이런 애들. 불쌍한 지금 왜 이렇게 단지 불쌍하다는 이유 하나 그럼요. 얘네 근데 꼭 여기 아니어도 다른 방법. 여기 주고 저기 딴 데 주고 안 까지 해서도 또 가다가 길똥 맞으면 닦으면 되는 거지 뭐.
야.
어? 근데 그러면 내가 이씨 가자! 내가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도 많이 건드니까 이제 내가 멘탈이 강해져갖고 야 아줌마 내가 그저께 나 어저께인가 기름 내가 6만 원 넣었어. 한 반 썼어. 아줌마 기름이나 좀 넣어줘.
기름값까지 요구하는 조 씨. 하루 24시간이 모자란다는 그녀는 다른 곳에 비둘기 먹이를 주러 가야 한다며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지난 2009년 유해 야생동물로 지정된 비둘기. 그런데 왜 먹이 주는 것을 막진 못하는 걸까요?
여직원들 같은 경우는 가가지고 욕하고 막 그래가지고 울고 막 그런 경우도 엄청 많고요.
네.
유해 조수라고 지정만 돼 있지 먹이 주는 거에 대해서 처벌 기준이 없다는 거예요.
비둘기 먹이를 준 뒤 집으로 돌아가는 조 씨. 비둘기 엄마가 이 동네로 이사를 온 뒤 조용한 날이 없습니다. 그녀가 가는 곳이면 어김없이 나타나는 비둘기.
아.
늘 주변에 먹이를 뿌려놓기 때문입니다.
찰보리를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박스로 해서 들어와. 5포대씩 3일에 5포씩 들어오면은 50포대, 이거 100kg가 들어온다는 얘기야. 밥을 얼마나 줬나 이게. 지금 이게 밥이요.
어디요? 밥이 어디 있어요?
이거요?
아, 이게 보리쌀 아니야 이게. 이게 먹고 간 거, 나 먹고 가고 남은 거요.
아.
이 내가 재산이 이렇게 많으면서도 불구하고 인생을 내가 포기하려고 했다고. 아, 비둘기가 잠만 자면 내 얼굴에 앉아가지고 내 머리를 쪼는 것 같아.
아, 망상이 든다는 거죠?
비둘기가 한 100마리, 막 보통 100마리 이상 와가지고 여기 와서 앉아가지고 창문에 걸터 앉아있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이렇게까지 이제 비둘기 주지 말라고 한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문제가 커지자 구청에서 안내문과 현수막까지 붙이며 해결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방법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입자들도 이 동네 더러워 못 산다고 집 저기 나 소개비는 자기가 임대료 소개비는 자기가 부동산 소개비는 낼 테니까 이거 빼달라고.
오늘도 비둘기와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 주민들. 그 피해는 어느 정도인 걸까?
어디 거기 앉아? 아니, 안 내려갔니?
보여서.
요요요, 지붕에 앉아있잖아요, 여기에.
저기 지금.
여기 지붕에 여기 우리 집이거든.
아유, 엄청 많이 앉아있네요.
저기 안 날아간다니까. 이렇게 막대기로 한 그릇 해야지 날아가는데 날아가면 한 바퀴 뺑 돌아서 다시 와갖고 여기 전봇대에 앉아있어요.
도망가지 않고 다시 지붕 위로 올라가 버리는 비둘기들.
그러네요.
유독 이 근처에 많은 비둘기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살펴봐도 비둘기 먹이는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왜 저곳에 계속 앉아있는 걸까요?
그러니까요.
아, 여기.
저기 돗자리 있죠? 돗자리 앞에 노란 거 많이 깔아놨잖아.
돗자리?
그녀의 집엔 비둘기 먹이를 뿌려놓은 곳이 따로 있었습니다.
저거요?
모이가 또 있네요, 저기 사료.
그 여자 말만 신나게 좋은데.
왜요, 왜?
뭐 말도 못해요. 막 내 못 때문에 나 태어나서 나 막 울었어. 112 신고했는데도 그래서 다시 경찰한테 막 욕하고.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지 말라며 싸워도 보고 달래도 봤지만 그녀의 고집을 꺾을 순 없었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이것도?
이것도 이렇게.
쇠국자를 벽에 부딪히자 비둘기들이 놀라 달아납니다.
아, 이거 하도 쳐서 이렇게
찌그러졌는데요?
아.
이게 부푸는 용이 아니네요?
네, 이제 여기다 갖다 놓을까요, 여기다.
똥소리를 쳐요, 여기 다. 똥이지, 똥이지, 다.
아이고.
아유, 차가 참.
그러고 있는데 나 이런 거 처음이야. 작년 처음이야. 내가 맨날 때리, 쟤 꼬주잖아. 내가 얼마나 우리가 살아. 지금 냄새 안 나요? 못해. 말도 못해. 어제 비 와서 없으려나.
아니 이게.
아, 하수구가 막혔어요.
그녀는 왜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게 된 걸까요?
뭔가 비둘기를 돌봐야 될 특별한 사연이 있었을까요?
비둘기 엄마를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봐야겠습니다.
아.
공원에서 다시 조 씨를 만났습니다.
까치면 까마귀 가져. 불쌍해. 그리고 참새는 또 이렇게 테이블이 못 먹어. 나 하루에 사료 40kg 써. 그래, 나가면 얼마씩 걸려?
대뜸 출연료를 요구하더니 자신이 돌보는 건 따로 있다고 주장합니다.
내가 그러니까 고양이 엄마지 비둘기 엄마가 아니야.
원래는 고양이 엄마야.
근데 왜 비둘기 엄마가 됐어요?
고양이 밥 준 사람이 비둘기 밥 다 줘. 한 마리 생명. 불쌍하니까 다 주는 거지. 이게 다
고양이
밥 주는 사람.
그래.
비둘기도 밥 준다?
그럼 원래 그래. 같이 이렇게 잘 놀잖아. 여기 케이지가 이렇게 많은 줄 알아. 한 마리 한 마리 비둘기 다 이렇게 한 마리 생명이지. 그래갖고 야, 맞다.
그리곤 제작진에게 선뜻 차 안을 보여줍니다.
뭐예요?
야, 이거 12개 씹으면 다 써. 이거 애들 참치게.
뒷좌석을 가득 채운 보리쌀과 각종 고양이 사료들. 어떠한 후원 없이 100% 사비로 사료를 구입한다며 영수증까지 꺼냅니다.
야, 봐봐. 460만 원 왔지? 근데 여기 봐봐.
460만 원.
다 야. 야, 봐봐. 내 거짓말인가? 나 그치 밥 보이지? 나 그래서 5천대 밥 하나 안 사 먹었어. 야, 딱지 봐봐. 이런 거 내가 몇 장 끈지 알아? 그리고 딱지 이거만큼 했어. 이거 말고 체크카드 기름 3일에 한 번씩 6만 원씩 넣고 사료하고 캐디 가면 180에 200은 딸이야, 딸이.
돈이 어디서 나요?
그러니까 내가 청소하고 막 하고 막 하다가
아.
네.
돈이 하니까 또 돈이 비싸갖고
비둘기 먹이를 주며 쫓기듯 살다 보니 교통법규를 위반할 수밖에 없다는데 사료값과 유류비 등 한 달에 400만 원이 넘는 돈이 지출됩니다.
에이, 엄청난 돈을 쓰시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고양이들에게 사료를 챙겨주더니 제작진에게 갑자기 물병을 건넵니다.
저기 밥 위에다가 뿌려줘.
에?
왜? 딱지 끈다고.
이거 물을 뿌리라는데?
고양이에게 물을 주라고 한 뒤 어디론가 바쁘게 향하는 조씨.
<laughs>
그녀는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차들이 많이 다니는 사거리, 도로 갓길에 불법 주차를 합니다. 심지어
차 완전 가로막혔어. 가로막는데 밥 줘.
지금 고양이 밥 주는 거죠?
빨간불 신호인데도 그냥 직진, 횡단보도 앞인데도 멈춰서지 않습니다.
빨간불인데 직진해.
이야.
조 씨의 주장에 따르면 비둘기 먹이를 주는 곳은 서울 금천구, 양재역, 신사동을 비롯해 인천 및 경기도 일대로 총 10여 곳에 이릅니다.
이야.
우리는 그녀가 나타난다는 한 지하철역을 찾아가 봤습니다. 유동인구가 많은 이곳에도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지 말라는 현수막이 붙여져 있습니다.
아.
어.
비둘기와 함께 도심의 불청객이 되어버린 조 씨. 상가 곳곳이 비둘기의 배설물로 뒤덮여 있습니다.
아유.
아이고.
이거 우리 아저씨가 이거 이렇게 가면 비둘기 타요. 막 비둘기 날아가잖아요.
장사를 하는 입장에선 비둘기가 나타나면 어쩔 수 없이 쫓아야만 합니다.
맨날 두들겨, 맨날 아침마다. 속상해.
해도 어디다가 하소연할 데가 없어요. 여기 비둘기가 많았었어요. 그랬더니 비둘기가 진짜 이만해요. 비둘기가 살이 쪄서.
비둘기가 아니잖아요. 그건 닭이잖아요.
그죠?
닭이죠.
닭 정도 닭보다 크면 큰 닭은 아니어도 웬만한 닭 병아리만 하지.
CCTV엔 조 씨가 광장에서 비둘기에게 먹이를 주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아이고.
이 차잖아.
그녀의 차량이 잔디밭 근처에 섭니다.
그 차인데요?
차에서 내리는 것은 보리쌀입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보리쌀 두 포대를 뿌립니다.
그냥 이렇게 뿌려요?
두 포대를 정신없이 막 내 옆에서 거들면 난리가 나. 난리 나. 뒤집어져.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저렇게 밥만 주고 바로 가버리시고.
아, 가버리고.
아니 진짜 먹고 살기도 힘든데 왜 그런 짓을 하는지 이해가 안 가나니까.
아유.
아이고.
그녀가 나타난다는 또 다른 역사. 바닥 분수에 비둘기들이 모여 있습니다.
아, 저기에 먹이를 주진 않겠죠, 설마?
여름이 되고 이곳에 분수가 가동되자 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큰일 나죠.
이틀에 한 번 놀러 와요. 포대를 갖다 막 이렇게 뿌려요. 포대를 여기다 이렇게 주니까 저 분수가 나오잖아요. 비둘기 똥이 내가 거기서 또 애들이 뛰어난단 말이야.
바닥 분수에서 자주 뛰어논다는 아이들. 이곳의 바닥 분수는 비둘기의 배설물로 뒤덮여 각종 세균과 바이러스에 노출돼 있습니다.
아우.
자칫하면 아이들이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 바뀐 이유는 그거지. 외롭다 보니까 이제 지 자식이 이제 그 고양이인가 뭐를 한 마리 갖고 왔는데 걔가 죽었대. 그래갖고 이제 그때 불쌍하니까 이제 그때부터 어떻게 이렇게 됐는데 걔가 처음에 시집오기 전에 유동딸로 엄마 살았는데 수십억 부자였어요.
아, 원래 부자.
원래 부자였는데 아니 사람 사귀다 보니까 동무들한테 이게 이제 마음이 온 거야. 지 자신이 불쌍하다고.
20년 동안 아픈 고양이를 돌보며 수십 마리의 고양이와 함께 살고 있다는 조 씨.
비둘기든 고양이든 그런 거 상관하지 않고 한 생명으로 본다고요. 저희 집 근처에서도 어떤 할머니가 쌀을 뿌려주기 시작한 후부터 자기 이사 간다고. 그럼 얘네들 밥은 어떡하냐. 이러기 시작하기부터 이제 분란이 시작된 거예요. 이게 몇 년이나 되겠어요? 이거 저 말리 제가 가만히 있었겠어요?
그녀는 왜 비둘기 먹여주는 것을 그만둘 수 없는 것일까요?
많은 동물에게 많은 그런 시혜를 줄수록 자신의 어떤 능력 혹은 영향력 이런 것들은 커지는 것들을 맛볼 수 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내가 좀 더 가치 있는 사람이고 혹은 대단한 사람이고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이다라는 인식을 가질 수 있다면 영향력을 발휘하려고 그런 행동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전문가들은 그녀의 이런 행동이 오히려 비둘기에겐 해가 된다고 경고합니다.
곡물을 이렇게 주게 되면은 그런 것들을 이제 갈아가지고 이게 토해내서 새끼를 먹일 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겨울철에도 새끼를 키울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1년에 3, 4회 정도도 번식할 수 있고 먹이만 충분하면, 그렇기 때문에 먹이를 많이 주는 순간에 숫자가 엄청나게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이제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지게 되고 결국에는 비둘기가 더 해치는 거죠.
그렇죠.
해당 구청은 포기하지 않고 방법을 마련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지금 철거해가지고 여기를 이제 신축이 계획되어 있어요.
네. 네.
하고 새로 신축할 때 그때 이제 여기 그 전봇대 있잖아요. 전신주를 지중화해가지고 네, 그거를 좀 이 건축자랑 협의를 해가지고 그걸 반영해가지고 이게 아무래도 서식지가 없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게 어느 정도는 해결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도 저희가 장기적으로 또 계획하고 있어요. 지금 협의하고 있어요.
건물이 철거되고 난 뒤 계속해서 먹이를 주게 되면 더 큰 갈등이 빚어질 수 있는 상황. 오늘도 그녀는 공원을 찾았습니다.
아, 비둘기 모이 주지 말라는데 왜 자꾸
상관이야. 이거 지금 주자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유, 애들도 먹고 살아야지. 그냥 가면 되잖아. 그거 오시래요. 여기 찾아가셔.
왜 그녀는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면서까지 비둘기 먹이를 주는 것일까요?
이게 비둘기 밥 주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피해받는 건 알고 있어요?
야, 여기 지출 안 됐다 그러면? 그건 진짜 징글징글하지. 내가 지나가다가 비둘기가 있으니까 이게 뿌려주는 거지. 야, 내가 다 쌀이 돈인데 비둘기 밥을 주고서 비둘기야 이리 와라. 야, 그러니? 그거 야, 어디든 골목골목 비둘기 참 많이 앉아있어.
그래서 거기다 주는 거예요?
그래, 나 그래.
근데 사람들이 피해 입으신 분들도 있을 거야.
아니, 야, 거기 피해 입을 게 뭐 있어.
사람들이 받는 피해는 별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주장입니다.
동물에 미친 제품이 없다고 하고.
내일도 주시겠네요.
야, 그러니까는 하루에 한 번 주고 며칠에 한 번 준다거나 또 며칠에 한 번 주고 이틀에 한 번 주고 그런 식으로 해갖고 내가 하루에 한 번씩.
좀 줄이실 거예요?
야, 내가 맨날 뭐냐 내가.
갑자기 생각이 많아진 듯한 모습의 비둘기 엄마. 그녀는 비둘기 밥을 줘야 한다며 바쁘게 다른 곳으로 떠났습니다. 스스로 먹이를 찾는 법을 잃어버린 비둘기들. 오늘도 비둘기들은 전깃줄에 앉아 그녀를 기다립니다. 과연 이것이 비둘기를 진정으로 위하는 것일까요?